많은 지역의 이사가요, 중요한 공헌을 했다고 합니다. 유지하는데 노인들의 독립성 유지. 그 다음 두 번째는 삶의 질을 올려줬대요. 노인들. 노인들에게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쳤대요. 여기까지 나눠줘요. 오분의 일 인구 선진국 육십 세나 그 이상 선진국 인구와 그리고 average life expectancy 하니까 평균 기대 수명 팔십 세에 가깝다고요. 육십 세 이상이 오분의 일이래요. 선진국의 그 인구 중에서. 그리고 팔십 세에 가깝대요. 이 두 개는 분명히 노년기가 늘어난 거 맞죠? 네, 늘어났습니다. 그것은 많은 변화의 과정의 단계래요. 일부 사람들은 매력적인 장소로 가는지만 확인해 볼게요. 그 장소라 그랬으니까 그 장소에서 그들은요, 일과 관계없는 관심사를 추구한대요. 그리고 다른 사람입니다. 다른 사람들은 더 나은 집으로 갑니다. 그리고 아이들, 손자들 근처로 갑니다. 어, 환경이 좋은 환경이에요, 나쁜 환경이에요? 맞았죠? <clears throat> C로 바로 올게요. C가 여기네요. 몇몇의 이러한 변화들은 심각하게 약화시킵니다. 노년기 사람들과 그리고 그 배우자들의 질을. 안 좋은 거래요. 하지만 개선될 수 있대요. 이사로. 이사 가면 좋대요. 좀 더 편리한 집으로요. 그래서 어떤 사람은 말했대요. 약해진 개인들의 이동성이, 약해진 개인들의 이동성은 주거 이동을 단념시키나요? 아니면 촉진시키나요? 뒤에 볼까요? 어떤 사람들은 계획주택으로 이사 간대요. 설계된 게 노인들을 위해서. 왜요? 감시나 지원을 받으려고요. 그 다음 지원을 받으려고. 그 다음 두 번째, to enjoy. 좀 더 많은 개인적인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. 어떤 사람은 말해요. 약해진 개인들의 이동성이, 이동성이 주거의 이동성을 단전시켰다고 아니면 촉진시켰다고? 응? 촉진 맞는 것 같죠? 예, 좋은 곳으로 이사를 가죠, 지금. 네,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쉴게요.